에스비에스 여론조사에서 내각과 대통령실 쇄신 필요성 응답은 팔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거센 민심에 직면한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회견 하루 만에 대통령실 개편안을 내놨습니다. 먼저 정책기획수석비서관 자리를 새로 만들어 주요 정책과 국정과제 추진을 맡기기로 했습니다. 만 오 세 입학으로 대표되는 정책 혼선의 재발을 막겠다는 차원입니다.
정책 어젠다 쪽에 어, 하도 어, 그 소통 문제라든지 그런 게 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국민 또 내각 그다음에 어, 우리 대통령실 간의 그런 소통과 이해를 원활히 어, 할 수 있는.
정책기획수석에는 산업부 차관 출신의 이관섭 한국무역협회 부회장이 유력합니다. 오는 일요일엔 홍보라인 개편안을 발표합니다. 신임 홍보수석으론 당선인 시절 대변인을 지낸 김은혜 전 의원을 발탁하고 최영범 현 수석은 홍보특보를 맡게 될 걸로 보입니다. 강인선 대변인은 외신 대변인 이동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민의 뜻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어제 회견의 취지는 국민의 말씀을 세밀하게 챙기고 받들겠다는 것입니다.